자, 이제 홍탄버너 일렬 상판과 기존 사용하고 계시는 석쇠 상판에 대해서 비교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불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다시피 기존 석쇠 상판 같은 경우에는 음식물들이 이렇게 대타면서 이 황염이 일어나 가지고 유해가스를 발생을 시킵니다. 그로 인해 가지고 이 유해가스를 사장님들께서 마신다고 생각하면 건강에 얼마나 해롭겠습니까? 그뿐만 아니라 이 석쇠가 열을 상당히 많이 가져갑니다. 그래서 가스비가 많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나 저희 홍탄버너 상판은 음식물들이 대타는 것과 열 손실을 최소화해서 이 구조상 화력을 집중적으로 모아가지고 가스비 절감하고 그리고 또 사장님들 건강까지 그렇게 생각해서 개발한 홍탄버너 상판입니다. 업소용 주방 버너는 홍탄버너입니다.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